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골리앗 앞에서 나는 무엇을 보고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이런 성경을 자주 읽는 사람, 또 성경을 잘 읽지 않은 사람도 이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다 알고 계시죠? 예, 모르 계시면 조금 많이 어려우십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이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를 드라마로 교회에서 이제 연극을 하려고 했었어요. 제가 그때 부족하지만 그 드라마에 하고 싶어서 지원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왜 그랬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골리앗을 하고 싶다고 지원을 했어요. 골리앗을 하고 싶다고. 지금 생각해보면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아요. 골리앗 하고 싶다고 선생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우리 담당하신 선생님이 저를 쓱 보더니 이렇게 위아래로 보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너는 안 돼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런지 저는 이해가 안 돼. 그럼 전 그래도 골리앗 하고 싶었거든요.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 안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를 앉혀놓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골리앗은 키가 2m인 거인이고 덩치도 커야 하는데 너는 말을 안 하시는 거예요. 보시는 바와 같이 육체적 한계가 있어서 <laughs> 골리앗을 할 수 없었습니다. 담당 선생님이 눈에 보이는 저는 골리앗을 감당하기에는 조금 힘든 작은 아이로 보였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 작은 아이처럼 골리앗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이 힘들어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게 됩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엘라 골짜기라는 곳에 이렇게 모입니다. 양쪽에 진을 치고 서 있었어요. 근데 왜 그냥 서 있었냐면 서로의 군사력이 너무 똑같이 비등비등한 거예요. 그래서 섣불리 움직이면 질 것 같아서 그냥 가만히 서 있었고 그대로 시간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길 수 있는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서 있었어요. 그때 오늘 성경에 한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4절을 보시면 싸움을 도두는 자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싸움을 도는 자는 히브리어로 이시, 하베나임이라는 단어를 쓰고 어떤 뜻이냐면 남을 위해 대신 싸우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을 대신해서 누군가 나타나서 싸워주는 사람, 그 사람을 싸움 돋는 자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골리앗이 성경에 처음으로 등장을 하게 돼요. 이 사람이 나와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가 이렇게 서 있으면 의미가 없다. 서로 1대1로 나와서 싸움을 해서 진 쪽이 이긴 쪽의 요구를 들어주는 방식으로 이 전쟁을 정리하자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올림픽에 국가대표가 나가서 우리를 위해 대신 경기를 해서 1등을 하면 금메달을 따는 것처럼 그렇게 많은 영광을 다 가져가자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잘 보시면 이상하게도 5절에서 7절에 이 블레셋 사람 골리앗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키가 얼마가 되고 갑옷은 어떤 갑옷이며 투구는 놋투구이고 그가 가진 방패와 무기는 이러이러하다라고 너무나 자세하게 기록을 해서 마치 이 성경을 읽는 사람들에게 골리앗이 어떤 사람인지를 소개해주고 싶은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왜 블레셋 사람 골리앗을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을 했을까요? 성경에 예수 믿는, 하나님 믿는 저와 여러분 이름이 다 기록돼도 모자랄 판인데 왜 골리앗이라는 사람한테 이렇게 기록을 다 하게 했을까요? 왜 성경에 기록하도록 하나님은 내버려 두셨을까요? 왜 그러냐면 그날 이스라엘 백성들, 그때 그 현장에 있었던 군인들, 군인이나 이스라엘 백성들, 사울이 본 걸 그대로 기록을 했기 때문에 거기 다 있는 거예요. 그날 그 현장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본 걸 하나님은 성경에 기록을 하신 것이죠. 사울도 이스라엘 군인도 보기 싫어서 보고 싶지 않은 골리앗을 봤거든요. 근데 또 누가 봤을까요? 하나님도 보셨어요. 그 현장에서 하나님도 함께 계셨고 함께 보셨어요. 그래서 그걸 기록을 한 것이죠. 이스라엘이 지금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하나님이 보셨다라는 것을 성경은 아주 자세하게 기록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골리앗을 보신 게 아니라 뭘 본 거예요? 이스라엘의 중심을 보신 거예요. 그들이 지금 무엇을 보고 두려워하고 있는가? 뭐 때문에 여기 서 있어서 두려워하고 쳐다만 보고 있는가? 그걸 성경에 무려 세 구절이나 기록을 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두려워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을 주님은 함께 현장을 보시고 그 마음을 보셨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저희가 잘 아시는 대로 주님은 사람의 외모를 볼까요? 중심을 보실까요? 중심을 보시죠. 저희가 잘 아시는 대로 사무엘상 16장 7절 이렇게 쓰여 있죠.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렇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라는 거예요. 모두가 다 그 사람의 겉모습, 성격, 말투, 성향 거기에 집중하여 볼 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진짜 내 마음, 여기에 있는 우리의 진짜 마음을 하나님은 오늘도 살펴보신다라는 것이죠.
두려움에 사로잡혀 문제에만 집중하면 우리의 시선이 점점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이 그러하다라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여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17장 11절을 보실까요? 11절을 보시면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뭐하였더라? 두려워하니라. 여러분, 여기서 두려워하니라 라는 이 두려워하다의 뜻은요, 원어의 뜻 가운데 두려워함이 있어요. 그런데 또 어떤 뜻이 있냐면 갈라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너무 가득 차서 그 공동체가 분열되고 갈라질 수 있는 그 두려움이 지금 현재 사울과 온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갈라질 만한 두려움, 그 두려운 마음이 그들 안에 가득했다라는 겁니다. 이 두려운 마음이 가득한 이때에 사울 왕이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 내용이 어디 있냐면요, 성경을 다 펴셨죠? 저희 본문을 조금 넘어가서 17장 25절을 보시면 그 방법이 있는데 우리 함께 같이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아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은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세금을 면제하게 하라 하시리라. 여러분, 여기 잘 보시면 당시 사울 왕은 영적인 시야가 가리워진 상태였습니다. 이 사울 왕이 가진 묘안은 골리앗을 쳐다보면서 찾아낸 방법이 25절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25절 잘 보시면 그가 생각하는 방법 중에 하나님의 이름은 없어요. 그가 생각하는 방법 중에는 하나님 앞에 다가가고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 앞에 질문하며 나아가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있지 않고 어떤 방법이에요? 굉장히 인간적인 방법으로 나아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아주 쉽게 발견하게 됩니다. 유진 피터슨이라는 그 신학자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이 사무엘상 17장 1절 12절의 내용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본문은 가장 인간적인 본문이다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가장 인간적인 본문. 왜 인간적인 본문이라고 얘기했을까요? 어떠한 구절에도 하나님에 대한 글씨가 존재하지 않고 사람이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가득하기 때문에 골리앗이 한 사람을 보고 두려워하는 마음만 기록되어 있을 만큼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이나 이 문제에 대한 간구함이나 부르짖음이 존재하지 않는 인간적인 본문이다라고 그 유진 피터슨 신학자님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만큼 그의 해결책은 어떤 건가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조건을 세워서 내가 보고 있는 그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더 강한 골리앗을 찾고 있는 거예요.
더 강한 골리앗. 17장 25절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 골리앗을 쓰러뜨릴 용사에게 뭘 준대요? 재물도 주고 왕의 딸과 결혼해서 왕족이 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평생 세금을 면제해주는 보상을 약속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인간적인 조건과 보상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하고 싶어하는 인간적인 모습이 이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적이란 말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거예요. 하나님이 없어도 이길 수 있는 방법. 그것이 인간적인 거 아닐까요? 그래서 새로운 골리앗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 새로운 골리앗이 찾아지지 않았을 땐 어떤 방법을 택할까요? 내가 골리앗이 되는 거예요. 내가 골리앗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많은 문제와 상황들이 예상하지 못하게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내 앞에 갑자기 키가 2m 넘는 골리앗이 서 있을 때 이 사람을 지나가야 한다면 여러분, 그 앞에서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하시겠습니까? 여러 가지 기도를 하시겠죠. 근데 혹시 우리 안에 달리 방법이 없어 보여서 현재 내 삶을 잘 주의 깊게 살펴보아도 해결할 만한 방법이 지금 사울 왕의 조건을 제시한 것만큼 다른 방법이 없어서 이것도 저것도 안 됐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지 않을까요? 하나님, 나를 높여 세워 주소서. 아무도 나를 건드릴 수 없는 권리와 권력, 위치를 내게 주셔서 지금 내 앞에 있는 골리앗을 이길 수 있게 나를 높이 세워주소서. 내 마음 다치지 않는 환경도 조성해 주시고 안정적인 일상에서 아무 문제 없이 살 수 있도록 나를 가장 높은 자리에, 더 큰 자리에 세워주셔서 내가 이 골리앗을 이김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 땅에 골리앗과 같은 세상의 유혹과 조롱을 이길 수 있게 나를 더 크게 세워주소서. 여러분, 이런 문제 앞에 혹시 이렇게 기도하진 않으셨습니까? 왜 이렇게 기도했냐고요? 달리 방법이 없어 보여서. 이렇게 기도하지 않으면 내가 이길 수 없을 것 같아서, 내 삶이 유지가 되지 않고 무너질 것 같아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오늘도 이 아침에 나와서 하나님, 지금 내 앞에 골리앗처럼 쌓여있는 이 문제 속에서 나를 더 크게 세워주셔서 넘어가게 해달라고. 더 이상 이 문제 때문에 내가 신경 쓰고 싶지 않고 고통받고 싶지도 않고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고 이 문제를 넘어가게 해달라고. 여러분, 이 아침에도 이곳에 나오셔서 그렇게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내가 커지는 것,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 이것이 유일한 방법 같아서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선 마치 지나가야 할 과정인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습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요, 사실 우리 모두가 다 이 과정 안에 이미 들어가 있어요. 골리앗스러운 크고 무거운 이길 수 없는 문제와 환경을 만나게 될 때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그 문제를 보고 계시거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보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내 믿음이 흔들리고 믿음이 약해지는 과정 안에 우리는 참 자주 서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주님을 향해 열심을 다해 살아오면서 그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면서도 지금 내 마음이 불편하고 지금 내 앞에 놓여있는 이 불합리한 환경이 계속해서 나를 힘들게 할 때 내가 가진 이 믿음의 틀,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는 이 믿음의 틀, 내가 놓치지 않고 싶은 이 신앙의 끈을 놓치게 되는 그 흔들림의 과정, 그 과정이 어느 순간 찾아오면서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죠. 아, 이게 현실이구나. 이게 현실이구나. 여기서 나는 더 이상 뭘 할 수가 없구나 라고 판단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때 그 판단의 때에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통하여 골리앗을 바라보게 하시고 골리앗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서 있게 하신 이유가 성경에 있더라고요. 그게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3절에 기록되어 있는, 우리 함께 같이 히브리서 12장 1절 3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네. 여러분, 주님이 뭘 하셨대요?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실 때 부끄럽고 개의치 않을지라도 어떻게 하셨다고요? 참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만나게 하시고 골리앗을 보게 하신 이유는 예수님이 무겁고 험한 십자가를 향해 가실 때 부끄러움과 개의치 않은 길을 거력하셨다라는 것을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이 본문을 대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와 같은 문제가 주어졌을 때 하나님의 사람답게 우리가 당하는 이 어려움을 부끄러울지라도, 개의치 않을지라도, 마음 편하지 않을지라도, 불합리해서 견딜 수 없을지라도 당당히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참으시고 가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걸어가게 하시면서 주님은 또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다윗의 고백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 고백을 통해 하나님이 하실 일이 무엇인지를 친히 알려주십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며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두려워 말고 이곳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골리앗을 볼 때마다 넉넉히 믿음으로 지나가게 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견디어 걸어가라라고 말씀하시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블레셋 민족 각 사람에게 이 사실을 알게 하시겠다고 주님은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오늘 본문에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있어요. 그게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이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하는데요. 이 사람이라는 히브리어 원어의 뜻을 보면 인간, 남자, 사람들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런데 이건 명사의 뜻인데 형용사적인 표현에 어떤 뜻이 있냐면 각 사람이라는 뜻이 있어요. 각 사람. 각 사람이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개인 개인을 말하는 거예요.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의미할 때 이 각 사람이라는 표현을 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군사로 함께 모여 있어요. 사울 왕도 그들의 군사들의 왕이 되어서 그들과 함께 서 있어요. 그죠? 함께 서 있어요. 그리고 함께 문제를 바라보고 있어요. 겉으로 보았을 때, 성경을 놓고 보았을 땐 골리앗 한 사람 때문에 이 많은 사람들이 왜 힘들어할까? 어쩌면 하나의 강한 공동체로 보이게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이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람이라는 각 사람의 뜻을 보면 골리앗이라는 문제가 그 공동체 전체의 문제이면서 동시에 누구의 문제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의 문제인 거예요. 우리 각 사람의 문제인 것이죠.
이 땅의 사회적인 문제와 어려움들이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나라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우리 사회가, 우리 교회가 이 일을 위해 열심을 다해 같이 기도하셔야 되잖아요. 그럼 우리 교회가 이 열심을 위해 기도할 때 교회의 문제예요? 우리의 문제예요? 저와 여러분의 문제예요? 저와 여러분의 문제인 거예요. 조금 어려우신가요? 각 사람의 문제인 거예요. 공동체 안에 주어진 문제이지만 동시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던져진 문제다라는 것이죠. 모두가 함께 있는 것 같아도 결국 우리는 혼자 마주해야 할 문제 앞에 서 있을 때가 항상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큰 권세와 자격이 있어도 문제 앞에 서면, 이곳에 함께 계셔도 문제 앞에서는 나는 어떤 사람이에요? 나는 혼자인 거예요. 나는 혼자. 지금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도 똑같은 경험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골리앗을 보면서 자신의 문제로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도 내게 주어진 큰 길, 큰 여정 속에서 우리는 이와 같은 큰 문제를 만날 때마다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내가 혼자인 것 같다라는 느낌을 참 많이 받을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나만 이 어려움을 경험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 근데 그때 하나님은 내가 두려워하는 것을 다른 데서 바라보지 않으시고 여러분 옆에서 함께 바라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각 사람에게, 지금 이곳에 많이 오셨는데 하나님은 여러분 각 사람을 집중하여 바라보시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어진 커다랗고 큰 문제 가운데 함께 그 문제를 바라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기도 들어주지 않으셔. 그 마음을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 내 마음 한가운데 찾아오셔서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 그리고 그분의 시선은 내 중심을 향하고 계신다는 것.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놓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17장을 보면 처음엔 골리앗만 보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에서 끝나지 않아요. 끝까지 가보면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 계셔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성경은 우리에게 오늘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길 수 없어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결국 지나가게 하시고 견디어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그가 이기게 하실까요? 사무엘상 17장 50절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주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칼이 없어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저 여러분의 손에 큰 무기와 방패와 칼이 있어서 반드시 이길 수 있다가 아니라 칼이 없어도 이기게 하신 하나님. 내 손에 칼이 없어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이기게 하신 하나님, 그것이 하나님이 주실 만한 아름다운 이끄심, 인도하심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로 하여금 칼이 없어도 이기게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